누나, 가해자가 지금 술 많이 먹어가지고 술 많이 취해가지고 길바닥에 쓰러져 있는데 누나 지금 와줄 수 있냐고. 나 부산이라서 잘 못 간다. 지금 바로 갈 수가 없다. 나 부산이다. 한 5분쯤 되었나? 다시 전화가 온 거예요, 가해자한테. 여보, 내가 술 취해서 길바닥에 쓰러져 있다는데 니는 내를 그렇게 본 거네? 택시에서 내려서 저희 집 공동현관 쪽으로 걸어가는데 클락션 소리가 딱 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뒤로 돌아보니까 이미 저희 집 앞에 와 있었던 거예요. 그 친구가 제가 사는 층수는 알지만 호수는 모르거든요. 알려주기가 무서웠고. 계속 집에 들어가려고 저는 그거를 다 무시하고 이제 집에 들어가려고 한번 계속 따라 들어오고 엘리베이터까지 계속 두 번이나 따라 들어오고.
이제 가해자 이제 정보, 주소, 뭐 핸드폰 번호, 생년월일, 차 번호, 집 주소를 알려드렸는데 집에는 가보지도 않았다라고 하셨고, 이제 경찰서로 이관이 되고 이제 지구대에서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. 그게 장기 렌트카로 알고 있는데 차를 바꾼다라고 했었었거든요. K5로 이제 렌트를 할 것 같다라고 들은 적이 있는데 지금 차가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몰라서 더 불안한 거죠, 이제 저는.
찾아가는 일 없을 거예요, 아마. 절대 찾아가면 안 되고 연락도 하지 말라고 얘기해놨으니까. 그리고 지금 목발 짚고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런 뭐 찾아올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